네, 안녕하세요. 여기 보시면 제가 파실을 뿌려 가지고 모종을 만들려고 해놓은 걸 여기 일부분을 캐서 다시 이렇게 모종을 만들었습니다. 그 전에 이제 대파가 이렇게 형성이 됐었는데 저쪽 부분을 다 따서 먹고 이렇게 gradually 이쪽으로 따면서 이제 여기 있는 모종을 갖고 여기다 이제 다시 심는 거죠. 그리고 가지를 보시면 그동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자라는 게 좀 아마 꼬부라지고 잘 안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커서 밑에 있는 이제 잦은 나뭇잎, 그러니까 이제 잎을 다 이제 제거를 하고, 이걸 방아다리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이제 그까지만 이제 해놓고 이제 보시면 이제 이렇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인데 아마도 이제 앞으로 무진장 많이 열릴 것 같아요, 가지가. 이제 이게 eggplant 요 색깔이 좀 다르지만 이거는 약간 미국식 동그란 가지인 것 같아요. 2년산 상추 보셨습니까? 겨울 내내 이렇게 놔뒀는데 계속 또 자라더라고요. 이렇게까지 나무식으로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근데 이곳은 지금 포틀랜드 오리건인데 날씨 변화로 인해서 고추가 잘 자라지가 않아요. 지금 벌써 이 정도면 고추가 한창 컸어야 되는데 이게 사막 날씨 기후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잘 자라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끝까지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zucchini라고 아우 잘 자라요. 몇 개 많이 따먹었어요. 이 수건에 보시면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오이 열 뿌리를 모종을 해가지고 했다 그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다 실패 봤어요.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다 말라서 죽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모종을 사다가 다시 심은 게 이렇게 컸습니다. 지금 몇 개 따먹고 좀 싱싱하게 자라고 있죠.
그리고 이 호박은 제가 모종을 해가지고 한 건데, 굉장히 번지면서 잘 크더라고요. 이제 요거는 사다가 한 거고, 요것도 사다가 한 건데 잘 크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모종으로 해서 심은 건 무진장 잘 커요. 근데 달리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조금 많이 달리기 시작했어요. 벌써 이 정도 컸으면은 벌써 호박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 깻잎 하나는 충분히 따먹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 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